주마 빨리 픽해. 너 때문에 다 기다리잖아.
아니야, 이렇게 딱 이, 이, 이거 망 게임에서 그런 거 없어.
빨리 하라고.
한조 대기 중.
아!
얘들아 나 잘해, 나 잘해. 얘들아 나 재능 있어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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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호 딸피. 오케이.
아 우리 거점 거점 거점.
아따 아따. 우와 우와 홀리 홀리.
아니 힐.
아 물어라 지옥 참마도.
아니 바로 뒤에 있는데 힐을 안 해줘. 아니야 힐러?
잠깐만.
거점을 먹어야 돼, 거점을. 이게 거점 먹어야 될 게임이야.
거점 먹어 거점 먹어. 여기 데스매치 아니야.
들어갔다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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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죽였다. 브리키테.
저 수박씨 수박씨 수박씨.
좋다.
바로 누가 만들었는지 절 누군지 모르겠어. 바로 가는 그래.
야 나 좀 잘해.
나
야 나 구 킬인데?
요이.
응. 엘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. 오케이 디바 내렸어.
아,
디바 내렸어.
아 에이미 에이미 너무 구닥다리야.
에미요?
에 에임 에임 에임.
네, 들었는데.
에미!
아, 뭐 왜 딱.
우와.
야, 그, 우리 그, 어.
아, 아, 아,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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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디바 뭐 다 벗게 됐는데 왜 다 터져 있어?
다 벗겨.
음, 뭐, 뭐,
야, 상대 브리기테 구 데스 했어. 나 사 데스임.
모르겠다, 개센데.
아, 나 칠 데스임.
그렇게 많이 죽었어요?
아니, 치유가, 야.
누구세요 누구세요?
야, 아나 오천이야.
어 잠깐만. 에이미 에임 너무 떨려요. 에이미
나 십칠 킬이야. 야호! Heal! Heal! I want, I need a heal. 펑!
지지, 이캔 윈, 힐, 딥, 힐, 딥,
아니.
미안하지만 아직 질 수는 없겠어요.
힐
이제 질 수 있어요.
끝났냐? 야, 근데 나 그거, 우진아, 이거 봐봐. 자, 이거 봐봐.
어?
이거 봐봐. 원, 투, 쓰리. 어이, 샹.
어이?
<laughs>
어이, 아니, 정국이 이렇게 못생겼어.
잘생겼는데.
아니, 몸매는 좋은데.
아, 예, 아, 진짜로?
몸, 몸, 몸매, 몸, 몸.
<laughs> 아니, 아니, 얼굴.
야, 야, 아, 지, 아, 진짜 몸매가 저, 아, 이게가, 아, 복, 복, 아, 몸이, 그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.
그러니까, 복근 봐봐, 복근.
아, 에?
한남이요?
에버디 암살 성공.
힐 박아!
아,
나한테만 힐 박아! 매트릭스 씨발!
야, 일단 힐러를 먼저 잘라야 돼.
난 디바요!
모기가 몰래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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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메르시 말대시 말대시.
그렇대.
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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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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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스쿠나 죽여.
아, 얘가 생상 써서 스쿠나야?
어, 막 개빨리 잡아, 빨리 개빨리 이겼는데?
잘 있어야 돼. 알겠지?
돈, 돈.
꼭 살아남아야 된다.
뱀부! 오시에테 야루세 덴지군!
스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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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어딨어? 대체 독세.
무빙? 무빙? 모이라! 메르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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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 메르시! 메르시! 메르시!
그렇지.
메르시 컷!
어.
힐 박아!
야, 저기 방벽 있어.
힐 박아!
쟤 약간 랄로 같아.
따다다다다다. <laughs>
나이스.
뭐야, 시캐리!
빨리 이겼는데.
개캐리! 얘가 너무 말랐다.
이지. 아, 너무 쉽다, 야.
하시겠다.
파치다.
하치, 하치 무조건 나야.
파치다.
하치, 하치.
나지, 나지, 당연히 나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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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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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! 아니, 장난치지 말라고!
같이 먹어 가시죠. 이게 갓겜이다.
전장에 투표하세요.
와.
없어, 진 거 아니에요?
아싸, 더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이씨.
타!
오!
아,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 뒤에 리퍼. 뭐야? 뭐야, 리퍼.
뭐야?
뭐지? 뭐지, 진짜?
뭐, 우리 먹고 짠 게 있나? 왜 이러지?
뭐지, 왜 죄다 낙사를 하려고 하지? 뭐지?
준호 재밌어 보인다.
준호 한번 해봐. 은근 재밌어.
아, 싫어. 힐러는 싫어. 힐러는 개집들이나 하는 거예요.
그치?
아이, 잘라주세요, 이건.
너야.
안 돼!
내 픽을 안 했구나. 미안하다.
아!
아, 안돼.
아, 까비.
아,
이게.
너무 아까운데. 이건 내 생각엔 자이라가 사기치는 거임. 절, 절대로 리가 없네.
아, 나 왜 아니 아 왜 나 전나 전체시 전체시 했냐고. 소셜 Better than I ever did.
어, 상자다. 상자.
아.
Where?
All die. Only you.
<laughs>
Only you. We we are teamwork is fucking trash.
아니, 우진 궁 몇, 궁 몇.
올, 올궁, 올궁.
올궁? 어.
So need help, need help, need help, need help.
I'm ready Q. I'm so cute.
Say say we kick it careful.
Boom.
I'm just 뒤에 빡캐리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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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carry, my carry.
Hey, look your P A. And then look my P A.
Shut up, shut up.
Okay, okay.
진리가 있겠냐. 우리 안 져.
뽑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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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혀. 이게 뭐남, 이게 뭐남.
어찌 I can help you.
나머지, 아. 뭐, I hate you. Why 안 비빔?
아니, there four vs two. <laughs> There.
Hey! 데모, 열!
아, 힐 안 해주나.
보벼, 보벼. We can, we can do it win.
Just 모여 모여. No 보벼 보벼.
<laughs>
힐 많이 넣었다, 난.
I best 에프 원 라인.
오늘 저 애들은 정커퀸의 사기성을 알았을 거야.
아.
이거 뭐야?
뭐, 왜 솔저가, 솔저가 와요? 어, 어, 잘못 눌러.
내가 나 지속대 계속 넣고 있어, 임마.
I need a healing. I need healing.
근데 이게 왜 피가 안 돼?
어, 이거 팔에서.
나 준호 준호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 네?
나 지금 계속 내고 있다, 화물.
잠깐만!
상대.
뭐야? 자꾸, 자꾸 얘 헤더를 남아줘.
그래도 잘했다.